안녕하십니까, 최선경입니다. 오늘은 2021년 11월 9일이고요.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습관 챌린지 37일차입니다. 오늘은 기분이 내키지 않는 사람에게는 중립적으로 대하라 라는 내용을 다뤄보는데요. 여기서 이제 중립적이라는 것이 좋지도 싫지도 않은 관계가 성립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또 직장생활을 하다 보면 나와 잘 맞지 않는 사람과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할 때도 있는데요. 그럴 때는 상대를 무조건 부정하기보다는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일이 있고 나는 내 일을 한다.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것이 좋고, 그래서 일부러 나를 자극하기도 하고 이런 안 좋은 상황이 생기기도 하겠지만 그냥 저 사람은 나와 파동이 맞지 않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좋은 관계도 또 극복하려고 하기보다는 되도록 신경을 쓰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보통 이제 그런 사람들과 상대를 하지 말고 피하자, 그리고 나와 상관없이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나는 내대로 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저도 많이 그렇게 하려고 애쓰는 편인데, 이분께서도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아, 역시 인간관계에서는 잘 맞지 않는 사람과 맞춰가려고 애쓰는 것보다는 어제 얘기했던 것처럼 자신과 파동이 맞는 사람과 좋은 관계를 계속 이어가는 것이 좋겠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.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